최정 구단과 김다영 삼 단의 여자기성전 사 강, 아, 지금부터 하이라이트로 소개하겠습니다. 최정 구단과 김다영 삼 단의 역대 전적은 최정 구단이 칠 승 일 패로 앞서 있는데요. 그 일 패가 제일 기 여자기성전 팔 강에서 김다영 선수한테 진 거였습니다. 김다영 선수는 그때 최정을 이긴 거로, 어, 계속 이겨서 결승까지 가서 우승을 했었죠. 그 뒤로 최정 구단이 이 기, 삼 기를 우승하고 올해가 제사 기, 제사 회 여자 기성전입니다. 그래서 준결승에서 만난 거예요. 자, 지금 여기까지의 진행은 뭐 초반 흐름이니까 비슷한데, 여기서 최정 구단이 이 하변에 쳐들어간 수가 예상하지 못한 강수입니다. 솔직히 약간 무리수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아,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받으면 흑이 꽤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한 칸 띄었을 때 인공지능은 이렇게 왼쪽으로 나오라고 하지만 최정 구단의 기풍으로 봤을 때는 여기 뛰어 들어갔으면 이렇게 움직일 것 같았어요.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든가 이렇게 움직여서 싸우는 바둑이 되는데, 이거는 완전 전면전으로 바둑이 흐르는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돼서 하나, 둘, 셋, 네 개의 돌이 다 싸우는 거죠. 곰만 네 개가 싸우려니까 완전 전면전으로 갑니다. 이거는 너무 복잡하다고 김다영 선수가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선택한 수가 이렇게 붙이는 수입니다. 이렇게 붙여서 싸우는 건 국지전이 되는 거죠. 부분만 싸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붙였을 때 인공지능은 여기 받지 말고 좌변을 두라고 그랬는데 사람은 그렇게 두기 힘들죠. 최정 구단이 들어간 건 싸우겠다고 들어간 건데 손을 빼서 두기 힘들잖아요. 여기서도 자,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 됐을 때에도 인공지능은 하변을 둬서 여기 급수죠. 예, 호구되는 곳에 급수, 넘는 수도 보고 있는 이 급소를 두라 그러지만 최정 구단의 기풍은 내도를 튼튼하게 지켜놓고 지켜놓고 후위를 도약하겠다. 자, 향후 싸움을 대비해서 튼튼하게 지켜두겠다라는 건데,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를 빨리 끊으라고 인공지능이 아까부터 여기 끊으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 아주 기가 막힌 수를 인공지능이 보여주는데요. 빠지는 거거든요. 백이. 그때 이걸 젖혀요. 그럼 막아야죠. 이렇게. 요때 하나 막습니다. 요 막으면 그냥 둬봐야 이 잡히니까 요렇게 둬서 요렇게 둬서 넘는 수와 이 두 점을, 어, 잡지는 못합니다. 이게 받아둬도 잡지는 못해. 이렇게 두면 단수 치는 수가 있어서 잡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되잖아요. 요거는 안 하겠지만 이렇게는 빵 따냄을 하면서 이 자체로 백이 사는 모습을 취하게 되는 이런 모습이 되는 건데, 이렇게 되니까는 이거는 백도 괜찮습니다. 안에서 사니까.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끊고 빠지고 젖히고 막고 두고 이걸 뒀을 때 인공지능은 뭐라 그러냐면요, 시뮬레이션을 많이 하면 여기서 흑의 좋은 수로 기가 막힌 수로 여기를 들여다보라는 겁니다. 이걸 먹을 수가 없어요. 잡혀요 이게. 그리고 여기도 아직 뒷맛이 살아있죠. 이쪽 날일자 간다든가 한 칸 뛴다든가. 그렇다고 여기를 이렇게 지키는 건 이때는 이렇게 돼서 이쪽이 다 뜹니다. 이게 아주 기가 막힌 수순이죠. 근데 이거는 좀 너무 멋진 수순이라서 사람이 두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예. 인공지능이 추천한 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멋진 수라서 미리 한번 참고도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김다영 선수가 생각한 건 중앙을 이렇게 둔 건데 여기 뒀을 때 예, 이렇게 하변을 끊지 않고 중앙을 밀어갔습니다. 이렇게 중앙을 밀어가서 이 수법이 그닥 좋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를 뒀는데 여기에서 어, 하변을 여기 급소를 두던가 밀던가 아니면 여기 끊는다든가 하면은 거의 다시 오 대 오로 가는 흐름이었습니다. 근데 실전에 여기 일단 두텁게 여기 꼬부렸고요. 예, 좌변에 두면서 초반은 어쨌든 김다영 선수가 주도권을 그래도 조금 약간 유리한 정도의 주도권을 흐름, 흘러갔는데 여기 선수가 별로예요. 여기 뒀을 때 음, 글쎄요. 상변에 백이 둔 수도 이상해서 그런데 빨리 여기를 하변에 백이 둬서 안정을 차려놨으면 취해놨으면 백이 괜찮은 흐름이었는데 이렇게 두고 여기도 안 끊었어요. 여기를 두면서 여기를 뒀을 때 예, 백이 잘 둬야 되는데요. 원래는 이렇게 붙이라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붙이고 여길 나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길 끊고 이렇게 둬야 되는 건데 끊고 이렇게 해서 여기 펜맛을 남겨놓고 여기 끊으라는 게 인공지능의 추천이에요. 이렇게 두면 오 대 오다. 이것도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이런 수술을 사람이 어떻게 두겠어요? 못 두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최정 구단 이렇게 둬서 이렇게 타협을 했는데 젖혀서 있는 바람에 아까부터 흑보를 여기 끊으라고 한 거를 이제 지금 끊을 수 있게 돼서 흑이 좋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백이 여기를 둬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빨리 막아놓고 뒀어야 되는데 그거를 막아놓지 않고 그냥 이제 좌하기를 살렸죠. 실전은 여기를 두고 두고 젖혀 있는 바람에 여기 끊는 걸 당해서 이거 치고요. 요거까지 막아놔야 돼요. 원래 백은. 이거 안 하고 그냥 막는 바람에 실전에서 그냥 막는 바람에 여기서 만약에 김다영 선수가 여기 끊고 나왔으면 초반에 김, 그 최정 구단이 굉장히 고전했을 겁니다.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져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두면 승률이 팔십팔 점 육, 거의 구십 퍼센트 됩니다. 반면, 어, 반면이 아니라 칠 점 이 집이나 흑이 우세합니다. 이렇게 두면요. 백이 곱마로 떴고요. 흑돌은 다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 팻의 부담은 백만 느끼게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여기 높기 때문에 젖혀서 잡으러 가는 거 이런 거 남아서, 아니, 백이 엄청나게 불리해져서 최정 구단이 이 바둑을 어떻게 역전시켜야 되는지 아주 고민해야 되는 그런 바둑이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요걸 놓치고, 예, 김다영 선수가 이걸 못 봤어요. 여기 먼저 미리 지금 끊어서 하변을 취하는 걸 못 보고 여기를 뒀거든요. 그래서 요걸 두니까 바로 요걸 막아놨습니다. 요거가 막히면 얘기가 달라져요. 그리고 거길 뒀는데 요거 막히는 순, 여길 두는 순간에 바둑이 다시 어울리게 됩니다. 자, 여기 두면서 한 집 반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면 이제 개가 바둑이에요. 자, 그리고 우상귀를, 예, 백돌을 공격을 했어요. 그래서 아직은 어쨌든 간에 흑이 조금 좋은데, 아, 여기에서 요거 하나 선수하고 여기 뛰었을 때요. 갑자기 이수를 둡니다. 깜짝 놀랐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자, 단수면 이어야죠. 여기서 단수를 쳐서 딸 때 입구자로 가서 이 백대마가 못 살았다. 총 공격을 하겠다라는 뜻으로 둔 건데, 뜻은 알겠는데, 또 더군다나 호구 자리가 놓으면 요 귀도 조금 사활이 걸리니까 뜻은 알겠는데 이렇게 쑥 뛰어나가니까 잡힐 돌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닥 그렇게 좋은 수가 아니었습니다. 자, 두고 뛰어나가서 붙이고 젖히고 늘고 이렇게 공격을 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흑이 둔 수는 이돌과 이돌을 맛보기로 공격을 하겠다. 양동작전을 쓴 거지. 두 개를 둘 중에 하나는 잡겠다 하고 둔 건데, 최정 구단이 이돌 잡을 테면 잡아라 하고 중앙을 딱 젖힙니다. 그 순간 바로 바둑이 오 대 오예요. 빨리 여기서 이걸 따야 되는데, 따서 얘를 괴롭히는 게 그나마 흑이 유리한 작전으로 가는 건데, 여기서 어, 김다영 선수가 이제 우변을 얘를 먼저 괴롭히겠다고 여기를 밀었는데, 국후에 김다영 선수가 가장 후회한 장면입니다. 여기서 어, 국후에 김다영 선수가 주장한 거는 여기를 젖히고 이 단 젖히고 호구 칠 때 이렇게 뭐 밀어서, 이거는 아직 백도 한 번에 사는 수는 없으니까 머리를 내밀어둬서 여기를 다 장악해 놔야 된다는 거죠. 여기는 이렇게 둬봐야 틀어 막을 수 있는 거니까 여기를 막아놨어야 된다는 거예요. 공격은 멈추고 머리를 내밀었어야 된다는 게 김다영 선수의 첫 번째 후회였습니다. 실전은 여기를 뒀지만 여기서도 마지막입니다. 여기서도 마지막으로 이 단 젖힐 수 있는 찬스예요. 이걸 안 하고 이걸 단수를 쳤다가 백이 먼저 중앙을 딱 혹을 쳐서 시켜놓으니까 바둑의 승률이 많이 그 비슷해집니다. 승률은 아직까지는 백이 나빠요. 흑이 약간 좋습니다. 근데 여기를 따야 되는데 이걸 안 따고 좌상기 온 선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뛰어나갔는데 여기를 미니까 이제 중앙의 제공권이 많이 약해진 거예요. 왜냐면 여기 단점이 있어 지키다 보면 여기에 뛰어들어간 수가 남거든요. 그래서 김다영 선수가 여기서도 이 패를 따든가 이 패를 따든가 패를 따서 굴복을 시켜야 되는데 그냥 패를 안 따고 여기를 뒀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하기와 우상기 대마 양쪽을 뭔가 노리는 노림수 같은 게 있지만 그냥 최정 구단이 단도직입적으로 패를 걸어오니까 바둑이 김다영 선수가 계속 좋기는 좋아요. 이 패를 불청하고 예, 이어서 요 대만 잡았습니다. 근데 최정 구단도 여기를 끊어갖고 예, 이렇게 돼서 바둑이 미세해져요. 그나마 여기에서 흑이 예, 조금이라도 우세하려면 우하기를 받던가 여기를 빈삼각으로 둬서 봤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쌍립 둔수가 패착입니다. 이렇게 백이 한 칸 뛰어서 받으니까 요 중앙이 그냥 잡혔어요. 아무런 뒷맛도 없이. 그리고도 여기가 아직 덜 살았어요. 여기 나와서 끊는 수 같은 게 있거든요. 여기 단수가 있어서. 그러니까 이게 <laughs> 덜 살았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걸 두니까 완벽하게 연결해서 살았거든요. 이렇게. 요거 사는 동안에 백도 우하기까지 살아버리니까 요거만 죽고 요거랑 교환이 된 건데 두터움이 차이가 있어요. 집은 이쪽이 약간 더 큰지 모르지만 두터움이 많이 차이가 나서 형세가 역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는 백이 팔십오 퍼센트 승률, 다섯 집 정도 좋아요. 예, 여기서부터 이제 김다영 선수가 이제 뒤늦게 역, 역전을 당한 다음에 아까 좋았을 때 이후에 역전을 당한 다음에 좀 뭐 반격을 하려고 이렇게 저렇게 했지만 사실은 이후는 최정 구단이 이제 안전하게 닦는 과정이었고요. 마지막에는 더 많이 차이가 벌어져서 최정 구단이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김다영 선수가 이길 때는 잘 못 지켜서 역전을 당하고 최정 구단이 이긴다면은 역전시킨다면은 그냥 쭉 밀렸습니다. 최정 구단이 역전시킨 다음부터는 김다영 선수한테 한 번도 찬스가 안 와요. 좀 억울한 거죠. 김다영 선수도 불리해진 다음에 다시 재역전 찬스가 한번 와야 이렇게 엎치락뒤치락이 되는 건데 최정 구단이 불리할 때는 계속 그 최정 구단이 흔들려서 김다영 선수가 못 버티고 역전을 당하니까 그걸로 끝이 돼버렸습니다. 요거 죽은 다음에는 승부가 끝났어요. 최정 구단이 얼마나 강한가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바둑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